제가 오늘은 수고했어 오늘도를 다시 한번 다시 들려드립니다. 세상 사람들이 모두 정답을 알긴 알까? 힘든 일은 왜 한 번에 일어날까? 뭐 이런 실망한 하루 뭐 이런 얘기인데 그래도 수고했어 오늘도라는 그쪽 맨소레다님도 반갑습니다. 아, 이 음악도 참 이렇게 힘나게 좀 하는 것 같아요. 때도 달려라 달수님도 잘 지내셨어요? 충북 사나이, 네, 반갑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 지난번 이제 월요일에 만나 뵀었었는데 그 월요일에 제가 입당을 했었고 그리고 생일 얘기가 있었어요. 그랬더니 댓글을 보니까 입당 축하 그리고 생일 축하 파란색 점퍼가 너무 잘 어울린다고 <laughs> 말씀해 주시고 또 민주당하고 잘 어울리는 것 같다 이런 말씀을 좀 해주셨어요. 그리고 또 질문에 여러 가지 질문에는 거의 답이 다 된 것 같고 제보 어디서 하냐 이런 질문도 있었는데 저희 정치는 게임이 아니다 검증 플랫폼 거기 들어가셔서 하셔도 좋고 뭐 댓글에 남겨주셔도 아주 좋습니다. 파란색 좀 잘 어울렸습니까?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아, 동탄 유세 갑니다. 아마도 주말쯤 뵙게 되지 않을까 <laughs> 싶습니다. 기대해 주시고요. 그렇게 월요일은 정말로 좀 바쁘게 하루를 보내고 은평에도 가고 그랬고요. 화요일에는 제가 진짜 보수 선언, 민주보수 선언, 공동선언하고 대구에 다녀왔는데 와, 대구라카이 하면서 너무나 이 당원분들이 신나 계셔가지고 자신감이 있어 보였거든요. 그래서 1, 2, 3 아주 잘하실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지금 이제 이재명 후보가 나왔던 그 프로그램들을 좀 봤더니 홍진경 씨의 그 공부방인가? 거기 <coughs> 지금 권순표의 뉴스하이킹은 55만을 찍었어요. 아주 잘하셨어요. 근데 공부왕 찐천재 홍진경 거기에는 지금 다른 후보들이 31만 회랑 막 57만 회인데 우리 후보님 맨 마지막에 나와서 그런지 몰라도 13만 회밖에 안 됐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빨리빨리 소문 내가지고 저기서도 우리가 1등 해야 되지 않을까. <laughs> 허은아 TV에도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예, 감기 기운이 있습니다. 관심 감사합니다. <laughs> 예, 좋고 그것도 하고 그런데 오늘 이 라이브 20분 후에 아니면 지금 살짝 가서 이재명 후보 나왔던 공부왕 찐천재 홍진경 거기에 조회수를 좀 늘려줘야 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laughs> 갑자기? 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거 챙겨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렇게 화요일, 수요일, 오늘은 또 여기저기 온라인에서 여러분들을 찾아뵀었습니다. 그리고 또 가장 중요한 거 있죠. 내일이 바로 사전투표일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아, 그래요. 맞아. 아무도 잘못 없다. 자, 평등한 사회 얼마나 좋아 하면서 댓글들 남겨주시는 거 고맙습니다. 예, 아이고야. 벌써부터 많은 분들 오셔서 댓글 주시는 것 빠르게 살 좀 쪄야 될 것 같습니다. 요즘에 사실 점심 저녁을 잘 못 먹어요. <laughs> 그래서 중간중간에 예전에 강의했었을 때랑 그랬을 때처럼 그 차에서 뭐 먹으면서 다니는데 그래도 행복해요. 와, 10만 가자라고 써주신 분 감사합니다. 구독자 10만 가자. 야, 감사합니다. 곧 가겠죠? <laughs> 5만이 넘었습니다. 여러분 화이팅! 네, 이제야 맞는 옷을 입은 것 같습니다. 자, 내일이 바로 사전투표일. 저희가 디데이는 6일이 남았지만 내일 아침 6시부터 오후 6시까지 사전투표입니다. 여러분, 목금 사전투표, 토요일, 일요일은 투표 안 됨. 그리고 월요일도 안 됨. 그리고 화요일에 투표하는 거 아시죠? 아, 구독자 100만 가야죠. 예, 역시 통이 크십니다. <laughs> 그래서 우리 투표하는 거 1번 이재명 3명까지 <laughs> 이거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 오늘 당장 우리 이재명 후보가 출연했던 우선 라디오는 지금 현재 55만 훌륭했다라고 말씀드리고, 뭐 홍진경 씨 나오는 그 공부 그쪽에 가셔서도 우리 이재명 후보의 이게 지금 13만에 14만이니까 좀 올려주셔서 1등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예, 딱 3명, 이제 3명이 모자랍니다. <laughs> 네, 아, 매부쇼도 봐주셨고, 네, 5만 돌파해준 거 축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오늘 권순표의 뉴스 하이킹 나오셨었어요. 네, 제가 시간을 이렇게 쫙 보면서 보니까 우리가 그것도 좀 챙겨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이제 수고했어 오늘도라는 음악으로 오늘 노래를 틀어드렸습니다. 네. 보면은 1번이 3표가 부족하다. 투표해달라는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대구에서 따뜻하게 맞이해 주신 우리 당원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정말 감동이었고요. 저보다 먼저 이제 발언하셨던 분들이 너무 연설을 잘하니까 제가 진짜 기가 죽을 뻔했잖아. 그래도 진짜 신나게 신나게 유세하고 기분 좋게 KTX 타고 서울로 오다가 제가 그 TV 토론을 봤는데 헐 <laughs> 너무 기가 막혀서 보다가 벌떡 일어나다가 의자 밑으로 숨고 싶었던 경우도 있었던, 서울 올라오는 그 2시간 좀 넘는 시간 동안 이 TV 토론을 보는데 참 답답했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네, 10만 되면은 공개방송 갑니다. 지금 10만 얘기해 주시는 분들 감사합니다. 10만 되면 공개방송 한번 가봐야죠. <laughs> 네. 자, 그래서 마지막 토론이었는데 그 토론 중에 발언했던 이야기 때문에 상당히 시끄러워졌는데 사과를 안 하다가 사과를 하는 척 했다가 다시 또 돌려서 지금 계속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반성을 할 것 같으면 좀 깔끔하게 반성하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발 이준석 후보 좀 거울을 좀 돌아보셨으면 좋겠고요. 언제까지 그거 갖고 싸우려고 하느냐. 국민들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팩트, 그래. 팩트는 당연히 찾아내야죠. 근데 당신의 말뻔세, <laughs> 예의 없음, 그리고 모든 국민이 아이들까지도 학생들도 함께 보고 있는 그 프로그램에서 꼭 그러한 발언을 했었어야 되느냐라는 겁니다. 네, 10만, 100만 갑시다. 네, 고맙습니다. <laughs> 네, 초등학생이랑 같이 보셨대잖아요. 광주 가고 싶은데 제가 지금은 유세를 제가 가고 싶은 대로 가지 않고 혹시 그 지역에 계시는 분들이 오해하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지역에 계시는 지역위원장께서 원하실 때 갑니다. 그리고 중앙에서 여기 와주시면 고맙겠어요 하는데 가고요. 도와달라 말씀하시면 무조건 달려갑니다. 근데 지금 경북을 못 간 게 좀 아쉬워요. 경북을. 예. 네, 제가 이렇게 밝고 밝은 걸 좋아하고 여러분 기왕이면 좀 신나고 기분 좋은 게 좋잖아요. 기분 좋게 웃으면 소화도 잘 되고 <laughs> 건강하게 우리 보는 게 좋지 않겠습니까? 예, 아, 칭찬 많이 해주시고 너무 광주 가고 싶어요. 저 개혁신당에서 저를 당원 소환제로 끌어내릴 때 내 문제가 광주를 너무 자주 갔다고. <laughs> 그래서 난리를 쳤었잖아요. 아유, 정말 이상한 사람들이었죠. 오늘 뭐 사퇴 요구까지 있었었는데 이준석 후보 측에서 뭐 어떤 말을 할지 이제 앞으로 어떤 반응을 보일지 참 궁금합니다. 그래서 오늘 캐비넷, <laughs> 오늘 불타게 갔는데도 그 캐비넷 얘기 하시면서 관심이 많으시더라고요. 제가 예전부터 막 이 정치는 게임이 아니다 이런 것도 했었었고, 그리고 이런 거 허은아의 캐비넷 하면서 이렇게 막 열어서 보여드리고 그랬었거든요. 왜냐하면은 화력이 지금 우리 여러분과 함께 할 때랑 좀 다르게 어떻게든 이 진실을 알려야 된다라는 것 때문에 진행을 했었었는데, 자, 예전에 했던 것도 다시 꺼내면서 여러분에게 좀 알려드리려고 하는 게 있어요.
그리고 너는 이준석 얘기밖에 못해? 아니요, 다른 얘기 하죠. 이준석 후보에 대해서 제가 얘기하는 이유는 공정하지 못하고 거짓말로 국민들을 그리고 주변 사람을 악마화시키는 가짜 정치인은 제대로 우리가 벌을 줘야 되잖아요. 아닌 건 아닌 거잖아요. 그런 부분에 대한 얘기고, 그리고 정당민주주의에 대한 걸 제가 계속 얘기했다는 것도 알고 계실 거고, 그리고 적어도 대통령 후보라면 책임 있는 정치를 해야 한다. 그렇지 않습니까? 책임 있는 정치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라고 생각해 주시고요. 저의 정치 이제 6월 3일 지나면 제 얘기를 더 많이 하게 되겠습니다만, 그래도 여러분 제대로 검증하셔야 되니까 그래서 말씀드립니다. 아, 슈퍼챗 열어주세요. 아쉽게도 슈퍼챗은 정치자금법상 어렵습니다. 물론 지금 제가 선거를 하고 있진 않지만 우선은 아직은 그 생각을 안 하고 있으니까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그걸로 너무 감사하고, 이렇게 댓글 써주시는 것만으로도 정말로 감동입니다. 자, 그리고 오늘은 한번 비례 얘기를 한번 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기존에 그분들이 저한테 했던 말, 아까 제가 매불쇼에서도 잠깐 얘기했는데 이렇게 페북에 이렇게 쓴 친구가 있었었거든요. 이거는 사실 뭐 이런 말 막말에 놀랍지도 않아요. 이분은 김동하 님이라고 해서 김철근 사무총장의 측근인데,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암탉이 울면 집안이 망한다 <laughs> 라는 뜻입니다. 저를 내쫓을 때 암탉이 우니까 집안이 망하니까 울지 말라 이런 뜻으로 이렇게 했었던 것 같은데, 예, 참 어이가 없었죠. 이런 식의 말 놀랍지도 않아요. 예, 놀랍지도 않고, 또 저한테 누나 리더십을 제대로 보여주려면, 아, 이게 멈춰가지고 누나 리더십을 제대로 보여달라 라고 하면서 누나 리더십을 어떻게 보여주면 됩니까? 제가 지금처럼 이렇게 책임감을 갖고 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했더니 측근이 또 이준석의 오른팔, 이준석은 직접 얘기를 안 해요, 저한테. 어제 질문도 그랬잖아요. 그죠? 이재명 후보 얘기를 하는 듯 하면서 다른 후보에게 질문하는 거 똑같아요. 다른 사람들이 저한테 얘기하게 하는 거였어요. 누나 리더십은 그냥 밥이나 잘 사면 된대요. <laughs> 그냥 밥이나 잘 사면 되지 대표짓을 하지 말라는 거. 어이가 없었어요. <laughs> 내 앞에 있는데 둘이서 면담 요청해서, 그래서 제가 정말 꾹꾹 참고, 예, 알겠습니다. 무슨 말씀인지는 알겠는데요. 저는 재정치하겠습니다. 라고 하고 헤어졌던 게 있어요. 한 분 한 분 측근이라고 저한테 와서 했던 말들을 진짜 다 풀어놓으면, 아이고 진짜 여기 지금 괴물이라고 하신 분도 계신데, 자, 괴물 같은 곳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뭐 비례로 뭐 3시간 울었네 안 울었네 막 이랬잖아요. 요거 혹시 기억나세요?
비례 발표가 난 날 사무총장이 저는 여기까지입니다. 김성열 부총장도 여기까지랍니다. 라고 올려서 난리 났었지 않습니까? 이때 저는 뭐 하고 있었냐면요. 영등포에서 열심히 뛰느라 목이 다 쉴 정도로 이미 유세하러 다니느라고 정신이 하나도 없었어요. 그날 비례 번호가 발표가 됐을 때 제가 아침에 깜짝 놀랐어요. <laughs> 뭐 때문에? 천하람 때문에. 저랑 지역 갖고 얘기하고, 꼭 지역을 나가야 되며 뭐 비례는 안 되며 이렇게 얘기했던 그 친구가 비례 2번이 돼 있는 거야. <laughs> 그러니까 뭐 순천 나간다 그러면서 얘기했었었는데 그거에 너무 놀랐었고, 그리고 이기인 최고가 원래 뭐 또 8번이었다가 6번이 됐다고 막 그러면서 막 난리가 났어요. 근데 사실 지역 열심히 뛰고 있는 사람은 그거에 막 신경 쓸 시간이 없어요. 네, 시간이 없는데 그때 좀 놀랐던 기억이 나고요. 또 기자분들 뉴스타파 아까 매불쇼에서도 나왔죠. 그 입틀막하고 좀 비슷하다고 하면서 기자들 입 막았던 이분들 너무 모습이 비슷해서 사진을 저한테 이렇게 보내주셔가지고 제가 사진을 한번 또 보여드렸습니다. 네, 김철근 아웃 막 여러 가지. 왜냐하면 그분으로부터 시작된 거였거든요. 김철근을 지키기 위해 허은아를 내쫓으며 당원당규도 막 여하튼 뭐 민주주의 참, 민주주의는 저기다 갖다 줘라 <laughs> 라는 그런 곳이기도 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수행을 함께 하시는 분이 이제 네, 아유, 여하튼 기자분이 조금 무서웠을 것 같아서 심심한 위로의 말씀을 제가 드리고, 그리고 이준석 후보님이 김어준의 뉴스공장에서 추가 토론을 요구하는 거 보면서, 근데 그때 참 후보께서 잘 넘기셨더라고요. 네, 하면서 말하는 걸 보고, 와, 이준석이라는 사람은 저거밖에 할 줄 아는 게 없나 보다. 아니, 토론을 되게 품격 있게 잘하면서 요청하면 모르겠는데. 그리고 또 저뿐만입니까? 저의 토론도 피해, 신인규 토론도 피해, 황희두 이사 토론도 피해, 자기와 팩트로 싸워서 이길 만한 사람들의, 그러니까 질 만한 것, 우리가 이길 만한 그런 토론은 거들떨도 안 보다가 갑자기, 예, 아유, 너무 웃겼었던 것 같아. 아, 그렇죠. 윤석열 이특막하고 비슷하다. 이거 뭔지 아시죠? 대학교에서 졸업식이었나요? 그때 윤석열에게 뭔가 말을 하려고 했는데 경호원이 입을 막았잖아요. 지금은 이제 입을 막진 않았지만 손으로 이렇게 막아내면서 오지 마세요! 뭐 이런 얘기를 했다라는 거죠. 네. 와, 이 댓글을 어떻게 하면 더 잘 볼 수 있을까?
네, 그런 부분이 있었고요. 그리고 또 핸드폰 오픈한 펨코 사진, 이거 오늘은 몇몇의 기자들이 그 펨코에 대해서 많이 묻더라고요, 저한테. 그래서 저는 뭐 아는 데까지만 얘기를 해줬는데 이게 갑자기 찍힌 거잖아요. 그 YTN 돌발 영상에 찍혔습니다. 에펜코리아 당직자들이 이거 에펜코리아 안 한다고 하다가 학식 먹는 캠페인 중에 핸드폰을 열었는데 이게 딱 보였다라고 하면서 돌발 영상에 찍혔더라고요. 저희 개혁신당, 그러니까 저희가 아니죠. 기존에 제가 개혁신당, 그죠? 못 끊어요, 못 끊어. <laughs> 개혁신당에 있었을 때도 오늘 그 조대원 전 최고가 페이스북에 또 글을 올렸는데 개혁신당은 사당, 이준석당, 그리고 펨코당이다. <laughs> 이런 글을 써주셨어요. 왜냐하면 비공개 최고위원 회의 때도 또 거의 천하람 원내대표도 거의 펨코 계속 보면서 얘기를 하기 때문에 그게 되게 좀 어색했다라는 글을 좀 올려주셨거든요. 그런 글을 보면서 느꼈던 점, 에펜코리아 당직자들끼리 그 안에서 악의적을 글을 쓰는 거, 그게 개혁신당 당직자로 추정이 돼가지고 저희가 고발을 했잖아요. 계속되게 허위사실로 비방을 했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알아봤더니 수사 진행 중이고, 그러나 지금 대선 기간 중이라서 개혁신당 측의 사정으로 아직은 피고발인 조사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라고 경찰 분이 말씀해 주셨고, 지금은 피고발인 변호사와 소통 중이고, 저희가 냈던 정보공개 청구를 통해서 제출했던 모든 내용은 확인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혹시라도 그걸로 뭐 토론이나 이런 데서 이야기할까 봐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저께 후보가 얘기할 때 시간 다 됐어요, 시간 다 됐어요 하고 막 끊었던 것도 어쩌면 찔려서 그런가? 뭐 이런 생각이 잠깐 들기도 했었습니다. 여하튼 저희가 몇 가지 생각을 했었잖아요. 사법 리스크 때문에 대선 후보에 나온 게 아니냐라는 예측을 했었는데 뭐 역시나 다르지 않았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희가 고발했던 건들이 지금 다 멈춰 있어요. 그리고 그 아이디로 개혁신당 당직자로 추정되는 인물 중 그분 아이디도 저희가 고발을 했었었잖아요. 근데 그 부분이 검찰로 넘어갔는데 그 다음에 소식이 땅 끊겼어요. 아마도 2월 3일 이후에 무언가의 결정들이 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너무 이 얘기만 하는 것 같아서 좀 속상하긴 한데, 그런데 이 얘기를 처음 듣는 분들도 좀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더 말씀드리는 거고, 이렇게 청년 정치라는 것을 본인이 내세우면서 다른 청년 정치하는 분들의 그 사다리까지 거의 걷어차는 이 상황은 제가 막아야 된다. 누나 리더십이 그런 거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을 좀 했습니다. 네, 실시간입니다. 사문서 위조 제가요? 안 했어요. <laughs> 안 했고요. 아, 무슨 도장런. 도장런? 그것도 거짓말인 거 아시죠? 저는 도망간 적이 없어요. 저 사무실에 계속 있었고 그날 천하람하고 통화도 했고요. 제가 도장 줄까 했더니 그쪽에서 다 대표 거라서 필요 없다고 했었잖아. 달라고도 안 하고. 제가 나올 때 다 주고 왔답니다. 그리고 저는 탈당을 4월 23일에 했기 때문에 개혁신당 사람도 아니었습니다. 이 민주당에 들어올 때. 그래서 참 좀 제발 사실을 알고 나서 저에게 욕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응원 감사하시고 하고, 네, 그럼요. 대선 끝나고도 지속적으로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와, 이 댓글이 빨리 올라가면 진짜로 읽기가 어렵기도 하군요. 혹시 댓글을 보신 분이 있으면, 6월 3일까지는 그래도 해야 합니다. 그럼요. 6월 3일까지는 계속 해야 돼요. 그래야 두 번의 양두구육을 하지 않게 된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네요. 내일은 또 여의도에서 유세를 합니다. 유세도 하고 또 온라인으로도 여러분 만나고, 요즘에는 이제 제가 온라인으로도, 그러니까 유튜브로도 여러분 좀 많이 만나게 되니까 오셔서 많은 응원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영등포가 낳은 최고인물 허은아라고 말씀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일베코리아 참교육 부탁드립니다. 민주당의 꽃이 되어주세요. 네, 근데 일베코리아? 아, 펜코? 네, 거기에 대해서는 제가 어디까지 어떻게 해야 될지 글쎄 제가 아는 만큼 도와달라는 기자분들을 좀 도와드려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고요. 아, 그리고 그 이재명 TV에 나와 있는 우리 사전선거, 사전투표 김용남 의원하고 같이 찍었던 그 영상 보고 다들 이렇게 칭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보면서 이렇게 오그라들었잖아요. <laughs> 열심히 그 촬영을 도와주는 그 PD가 진짜 많이 이렇게 아이디어를 주시고 계속 그 영상을 틀어주면서 저희가 거기에 빙의 되도록 만들어줘가지고 그 정도 나온 것 같긴 한데, 전 참 어색하긴 합니다. 귀엽다고 해주시는 분은 참 세상에 너무 감사하고요. 저희가 지금은 웃고 있지만 이 웃음이 6월 3일, 그죠? 그리고 6월 4일 날부터 바로 당선되신 분이 이 나라를 이끌어 가셔야 되기 때문에 그때까지 이 웃음이 끊이질 않고, 그리고 그 후로 점점 더 웃음이 많아지는 그러한 나라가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부정적인 얘기보다는 긍정적인 얘기로 왜 이재명을 우리가 지지할 수밖에 없고 투표를 1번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걸 여러분들이 3명에게 꼭 설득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스스로 행동하지 않으면 누가 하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보여주시는 분들 글 이렇게 댓글 막 써주시는 분들은 역시 대단하다 <laughs> 라고 느끼고요. 정말 잠이 모자라고 뭐 하더라도 제가 이 정도니 후보는 어느 정도일까? 얼마나 진짜 열심히 뛰고 계실까라는 생각하면서 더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생각이고 지치지 않게 이렇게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이제 방송 마무리합니다. 22분 30초, 벌써 20분이 지났는데요. 원래 9시에 제가 9시는 허은아 이렇게 하면서 진행을 했었는데 제가 10시로 라이브를 시간을 옮긴 것도 사실은 그 이준석 후보 때문이죠. 제가 라이브를 엄청나게 오래전에 시작을 했는데 갑자기 매일매일 뭐 10시에 또 라이브 한다 그러면서 왠지 따라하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좀 들었었거든요. 그래서 한번 시간대를 옮겨서도 진행해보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끝까지 이렇게 화력을 보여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응원과 화력 정말 필요하고요. 그리고 어떻게 더 세련되게, 어떻게 더 민주당답게 제가 제 일을 할 수 있을지 더 고민할게요. 여러분의 댓글, 여러분의 말씀들 제가 하나하나 다 확인하고 있습니다. 확인하고 공부 열심히 하겠습니다. 응원 감사하고 또 내일 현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제 일정은 이거 끝나고 바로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응원해 주시는 분들이 대다수예요. 예, 너무 감사해요. 조금 내가 늦게 왔죠? 예, 늦게 온 만큼 신입 당원이 열심히 하겠습니다. 선배님들이 잘 챙겨주세요. 오늘 하루 고생하셨고 내일도 힘차게 또 하루 시작하고 사전선거 네, 6시부터입니다. 6시부터니까 오, 이재명 후보, 아 맞아. 이재명 후보 그 홍진경 출연 영상 있잖아요. 고정 댓글에 남겨둘 테니까 많이들 보셔서 우리 후보가 시청하신 거 1등 할 수 있도록 우리가 도와드리자고요. 네, 고정 댓글로 달라드리겠습니다. 자, 수고했어 오늘도. 오늘도 수고했다라는 이 인사 드리면서 빨리 가서 네, 가보셔요. 꼭 보세요. 되게 3명 걸 제가 다 봤는데 저는 이재명 후보께 가장 인간적이고 그리고 후보답고 준비된 대통령답다고 느꼈거든요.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뵐게요. 아, 낮에 한번 제가 라이브를 틀어야 되는데 또 뵙겠습니다. 늘 감사합니다. 안녕. 가보세요, 꼭.